안녕하세요, 스박입니다. 오늘은 가오나시에 대한 다섯 가지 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썰, 악마. 일본에서는 다리와 강물은 이승과 저승의 경계를 뜻합니다. 치히로가 유바바의 온천여관으로 가기 위해서 강을 건너기 위해 다리를 건너는 장면이 있는데, 숨을 참고 다리를 건너는 치히로를 아무도 인간임을 눈치채지 못하지만 가오나시만이 요괴와 신 그리고 죽은 자가 아닌 그녀가 살아있는 인간임을 눈치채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치히로가 하쿠를 구하기 위해 제니바에게로 가기로 하는데, 여기서 가마 할아범이 기차표를 주며 갈 수는 있지만 돌아오는 방법은 없는 듯한 뉘앙스를 풍깁니다. 한번 가면 돌아오지 못하는 지옥을 떠올리게 합니다. 그리고 내리는 역은 여섯 번째 역이라 말합니다. 육은 악마의 숫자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치히로는 가마 할아범에게 받은 표로 기차를 타게 되는데 가오나시도 함께 기차를 타게 됩니다. 그렇게 한참을 가는 도중에 전철 밖의 경치를 보고 있으면 사탄이라는 단어가 나타납니다. 굳이 넣어야 하는가라는 생각이 들면서 마치 저승사자가 지옥으로 안내하는 장면을 연상시킵니다. 두 번째 썰, 자아가 없어진 현대인들. 가오나시의 뜻은 얼굴이 없다는 뜻이며 가오나시가 할 수 있는 말이라고는 아, 어 뿐입니다. 그리고 치히로가 가오나시에게 고향과 가족을 물어보지만 외롭다는 말만 하면서 괴로워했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보면 자기 자신의 얼굴과 목소리를 숨긴 채 살아가는 사람들, 즉 물질 만능주의가 팽배해진 현대사회의 현대인과 매우 닮은 모습입니다. 어쩌면 가오나시는 자아가 없어진 외로운 현대인들을 표현한 자화상이 아닐까요? 세 번째 썰, 젊은 세대. 가오나시는 앞서 설명했듯이 할 수 있는 말이 제한적이라 커뮤니케이션의 능력이 부족하며 치히로를 돈을 사용하여 옆에 두려고 하는 등 모든 것을 돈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모습과 싫은 일이 있으면 성질부터 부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브리는 가오나시를 현재 젊은 세대로 표현하고 싶었던 것이 아닐까요? 네 번째 썰, 온천 직원. 가장 유력한 썰이라 생각합니다. 가오나시는 약수를 위한 빨간 팻말 중 가장 비싸고 좋은 것을 한 번에 골랐습니다. 온천에 처음 온 척 흉내내고 있지만 팻말의 문양은 직원들만 아는 문양일 것으로 판단되며 팻말을 구분할 정도면 은퇴한 직원이 아니고서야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다섯 번째 썰, 일루미나티. 가오나시가 치히로와 기차를 탔을 때 많은 일루미나티 심볼이 발견됩니다. 혹시 가오나시는 일루미나티가 아니었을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